괜찮으세요, 어르신?
이쪽으로 천천히 오세요.
안녕하세요, 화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째 주 꼭 알아야 할 핫이슈 탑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베이비몬스터 반응 정말 대단하죠 멍. 신곡 핫소스가 단 일주일 만에 사천만 뷰를 넘겼다네요 멍. 케이팝 팬들 사이에서도 역대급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멍. 이 정도면 차세대 블랙핑크란 말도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멍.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멍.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무려 육십삼 퍼센트를 찍었다고 합니다 멍. 심지어 국민의힘은 십 퍼센트대까지 내려갔대요 멍. 보수 텃밭에서도 민주당이 앞서고 있다니 놀랍네요 멍. 여당은 내부 반성부터 해야 할 것 같죠 멍. 지금 정국 어떻게 흘러갈까요 멍. 최저임금이 일만 삼백이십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멍. 노사 합의로 이렇게 결정된 건 무려 십칠 년 만이라네요 멍. 내 월급도 오르겠다는 기대감 생기시죠 멍. 하지만 소상공인들은 벌써부터 한숨이래요 멍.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멍. 윤석열 전 대통령 조사받으라는 통보에도 불응했답니다 멍. 자택은 이미 압수수색 들어갔다네요 멍. 특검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재출석 요구했다고 해요 멍. 정치권 긴장감이 다시 커지고 있어요 멍. 이 사태 어디까지 갈까요 멍.
괜찮으세요, 어르신?
전국적으로 폭염 비상이 걸렸습니다 멍.
물 좀 드세요.
전남 보성군은 무더위 쉼터까지 총력 대응 중이에요 멍.
이쪽으로 천천히 오세요.
폭염 피해자는 계속 늘고 있다네요 멍. 건강 챙기면서 여름 나셔야 해요 멍. 이제 진짜 여름 시작입니다 멍. 지금까지 화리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멍.